으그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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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동실 시간이에요. 모자 동실 시간이에요. 으그그그. 으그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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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머니, 할아버지가 호떡이 보고 싶으시대. 우구구구. 어째 엄마를 좀 쳐다보는 것 같아. 우구구구구. 우구구구. 우구구구. 아구구. 잘 자다 왔어? 아이고, 편해. 엄마 품이 편해. <laughs> 뻗었어. 어구구. 어구구. 기저귀도 2개 주셨어요. 어구구. 어구구. 눈 땡그랗게 뜨고 있어? 왜 힘써? 왜 이렇게 힘써? 으그. 잘까 이제?
내가 먼저 좋아했어. 내가 좋아해달라고 사정했어. 때리지 마. 부탁이야.
그래도 그 자식은 사랑이라도 했지. 넌 뷰.
당신 박도령한테 한참 밀린다.
노래 녹음해뒀어. 사랑해. 우리 같이 사진 한 장만 찍었다.
봄날에 꿈처럼 다가온 그대 영원할 줄 알았네.
회장님께서도 회의 일정 때문에 다가 못 챙겨드렸는데 괜찮으세요?
난 아무렇지도 않아. 알잖아, 내 실주.
지금 모유도 먹고 분유도 80ml 다 먹, 80ml?
난 일하는 동안은 배고픔조차 느끼지 못하지.
한 70ml 다 먹고 트름도 거하게 하시고 잠들랑 말랑한 중입니다.
다가 준비하겠습니다.
모자동실 내내 순하게 울지도 않고 있었어요.
이번에 새로 구입하신 스페인 대사입니다.
Buenas noches. Le felicito por su puesto.
볼이 날이 갈수록 빵빵해지고 있습니다.
Un placer.
눈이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눈이 찢어져서 엄마 아빠 눈 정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려나 호떡이.
유명그룹은 최근 4년간 230여 곳의 기업의 1위를 수상했어요. Risen in éxito convertir
으그그 으그그.
人民军广阔的中国建设
할아버지 할머니가 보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 4월쯤에 봬요.
너무 완전 훈훈하지 않니?
4월쯤에는 조금 코로나도 잡히고 한 50일 정도?
오, 멋있다. 그치, 그치.
빨라도 50일 정도에 보는 게 좋다고 하니 4월에 봬요.
좋아. 잘생긴 게 나지.
4월에 엄청 클게요 또.
뭐야? 지각 간 거야? 나 두 번.
엄마는 살이 안 빠져요 이제.
어이없어.
10kg 빠지더니 이제 안 빠지는 정체기에 들어섰나 봐요.
기사님한테
우, 슬퍼요.
김비서, 마시고 어때?
완벽하십니다.
으그그그. 기저귀도 갈고 맘마도 먹고 모유도 먹고.
오빠 고마워. 오빠 역시 최고.
이제 모자동실 시간 끝났는데 눈이 동글동글해요. 우구구구.
아니, 김 그땐 잘못 봤나 했었는데 김 비서 두 눈가가
가서 자야 될 텐데. 우구구구.
눈이 moisturizing 했다. 그럼 제가 다른 여자한테 줄 꽃심부름까지 해야 합니까?
오구구구.
난 아이씨 진짜 더러워 치사해서 일 못하겠습니다.
오구구구.
뭐 라고 했던가.
아니, 아니지. 그게 아니지.
오구구구.
이제야 알 것 같다. 김비서가 그만두는 이유.
이 추측마저 불길하다는 느낌은 뭐야?
핸드폰을 바라보는 거야?
내가 왜 그걸 몰랐을까?
핸드폰이 흰색 검정색이라서 그런 거야? 오구구구.
영준이 이 녀석.
영준이 이 녀석.
오구구구.
대체 뭔데?
그 개인적인 이유, 그 말 못할 이유, 그 눈빛.
오구 졸려. 자, 이제 가서 잡시다. 신생아실 가서 잘게요.
김비서가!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